베리의 헬로토이. 오, 팔굽혀펴기? 하나, <laughs> 둘. 오, 포즈가 엄청 멋있죠? Hello 친구들, 베리예요. 친구들, 오늘 베리가 토이트리에서 똑 따온 장난감은 바로바로 짜잔! 잼잼잼! 헬로카봇 젬의 합체 카봇! 짜라란! 사파리 세이버예요! 지난번 베리가 토이저러스에서 사파리 세이버 진짜 큰 버전을 보고 왔잖아요? 어? 찾았다! 세상에서 제일 큰 사파리 세이버 찾기 성공! 이번엔 진짜 장난감으로 나왔어요! 우! 너무 신난다! 우리 그럼 헬로카봇 젬의 합체 카봇 사파리 세이버를 만나러 가볼까요? 슝, 슝, 슝! 친구들, 먼저 우리 상자에 어떤 내용이 적혀 있는지 살펴볼까요? ASMR. 먼저 우리 합체 카봇이 5개가 나오는데요. 1번 타이거 붐! 이 친구가 오른팔로 변신! 옆에는 이렇게 호랑이 형태의 모습인 걸 알 수 있어요. 어흥! 우리 사자 카봇은 많이 봤는데 호랑이 카봇은 오, 첫 등장! 그리고 2번 호크 하이! 이 친구는 왼팔로 변신하는데요. 호크 하이! 옛날에 우리 에이스 친구 호크도 있는데 이번에 호크 하이가 나왔네요. 이번엔 매 형태로 변신! 오, 빨간색이라 더 멋있어. 그리고 3번 드럼킹! 쿵쾅쿵쾅쿵쾅. 어떤 카봇인 것 같아요? 맞아요. 이 친구는 고릴라 카봇이래요. 이렇게 합체 카봇일 때 몸통 형태가 되는 것 같고, 4번 스타반! 오른발로 변신! 이 친구는 뿔이 달린 걸로 봐서는 황소 카봇인 것 같아요. 5번! 오! 하울러! 늑대 카봇! 우리 늑대 카봇 하니까 투루가 생각이 나는걸요? 이렇게 5대가 합체해서 짜잔! 사파리 세이버 등장! 동물들이 위기에 처하면 어디든지 달려간다! 여기에 사파리 세이버 큐브팩이 들어있다고 써있고요. 그리고 또 뭐가 다른 게 있나 볼까요? 짜자잔! 이번에 이렇게 세로로 긴 버전의 사파리 세이버도. 그럼 얼른 상자를 뜯어서 만나볼까요? 으쌰! 상자를 빵! 상자를 뜯으면 짜라란! 우리 5대의 합체 카봇들이 모두 모여있어요. 그리고 짠! 사파리 세이버의 큐브팩도 짜라란! 여기다 한번 큐브도 장착! 이따가 사파리 세이버 변신할 때 이걸로 변신시켜볼게요. 먼저 사파리 세이버의 몸통이 되는 드럼킹! 난 동물들의 수호신 사파리 세이버에서 몸과 머리의 힘을 맡고 있는 리더 드럼킹이에요. 공! 공!
우리 드럼킹은 콩 하는 버릇이 있어요.
난 왼팔과 스피드를 맡고 있는 호크아이. 하! 하울! 난 왼발과 소리 질러를 맡고 있는 하울러.
난 사파리 세이버에서 용기와 오른팔을 맡고 있는 어흥 타이거 붐. 난 사파리 세이버의 오른쪽 다리와 돌격을 맡고 있는 스터번 카오.
콩! 아우! 하이! 카우! 동물 카봇이라 그런지 말끝마다 동물 소리를 내는데요? <laughs> 너무 웃기다. 우와, 그런데 친구들 신기한 게 이렇게 깜장색, 빨간색, 파란색, 노란색, 초록색! 우리 카봇 친구들 중에도 이 5가지 색깔을 가지고 있는 합체 카봇들이 있는데 하이퍼빌디언도 그랬고, 그리고 예전에 옴파로스 섬의 비밀에서 공룡과 동물이 합체했던 티라이오 그 합체 카봇도 생각이 나요. 그런데 진짜 이렇게 빨, 노, 초, 파, 검정색이 딱딱딱딱 있으니까 더 멋있어 보여요. 그럼 우리 각각의 동물 카봇들이 자동차 모습일 때도 조금씩 살펴볼까요? 먼저 제일 큰 드럼킹부터! 우와, 우리 드럼킹은 몸체가 돼서 그런지 일단 제일 크고요. 검정색으로 많이 이루고 있는데 짜잔! 여기 뭔가 고릴라 얼굴이 아닌 곰 얼굴 같은 게 있지 않아요? 이거는 합체했을 때 나오는 얼굴인가? 옆에서 봤을 때는 뭔가 되게 중요한 걸 싣고 어딘가로 갈 것 같은 트럭 같아요. 바퀴만 달려서 그런지 차 같진 않아요.
이봐 베리, 나 이래봬도 특수 장갑 트럭이라고. 콩!
특수 장갑 트럭? 그게 뭐지? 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엄청난 장갑 트럭인 것 같아요. 왜냐면 바퀴가 6개나 달렸거든요. 오, 아마도 여기로 차를 타는 것 같아요. 보조석, 운전석. 다음! 슝! 가장 멋있는 호크아이! 베리는 빨간색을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호크아이가 아까부터 계속 눈에 띄었는데 엄청 멋있어요. 뭔가 스포츠카 같기도 하고 뒤에는 이렇게 윙도 달려있고요. 여기 위에는 되게 희한한 창문이 4개로 이렇게 있네요. 안에서 타면은 되게 예쁘게 위에가 4개로 뽕뽕뽕뽕 뚫려 있을 것 같아요. 여기는 스포츠카답게 문이 두 짝밖에 없네요. 바퀴. 친구들, 그리고 신기한 게 베리가 아까 하나하나 보면서 느낀 게 휠도 다 달라요. 옆에 있는 우리 하울러! 하울러의 휠이랑 호크아이의 휠이랑도 다르고, 짠! 이 친구 휠도 다르고 하나씩 하나씩 살펴볼게요.
하! 난 스포츠 쿠페 모드라고! 여기서 메카봇으로 변신할 수 있지.
오, 이따 변신한 모습 보여줘. 다음은 하울러! 우리 하울러는 옆에 있는 스포츠카보다 조금 더 큰 SUV 모드의 차량인 것 같아요. 앞에 보면은 엄청 멋있어요. 이렇게 노란색 하이라이트, 여기 범퍼도 되게 멋있게 은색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뒷모습! 여기 이렇게 사이드 미러도 있고요. 친구들 자세히 살펴보면은 여기에 맨날 카봇 음각이 다 있어요. 우리 숨어있는 음각을 찾는 것도 재미일 것 같아요. 슝! 다음은 타이거 붐! 이 친구는 세단형 차량이라고 하는데요. 우와, 되게 멋있게 생겼다. 친구들, 타이거 붐은 앞유리부터 썬루프까지 쭉 이어져서 이렇게 하나예요. 차 타면은 되게 멋있어 보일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뒷모습, 그리고 앞모습은 은색 하이라이트. 헬로카봇 음각도 찾아봐요, 친구들. 짠, 여기 있지롱. 다음은 마지막 우리 오프로드 차량의 스터번! 우리 황소로 변신하는 스터번은 오프로드 모습인데요. 오, 멋있죠? 오프로드는 사막이나 정글에서 타고 다니는 차량인데요. 사막이나 정글처럼 험한 길도 잘 다닐 수 있게 이렇게 큰 바퀴를 가지고 있대요. 그럼 우리 동물의 수호신 사파리 세이버로 변신해볼까요? 짠! 헬로 카봇! 오, 이렇게 다섯이 모여있으니까 진짜 사파리에 온 것 같고 엄청 든든한데요? 사파리 세이버 합체 모드로 변신하면 더 멋있을 것 같아요. 여기 있는 친구들이 우리 드럼킹의 오른팔, 오른발, 왼팔, 왼발이 돼서 다 같이 합체한다는데 어때? 우리 사파리 세이버 친구들 변신할 수 있겠어?
하! 그럼 내가 멋지게 변신해주지. 난 왼발로 변신!
어흥, 우리도 준비됐다고.
가오!
그럼 우리 동물 모드로 변신한 카봇들의 모습도 한번 살펴볼까요? 드럼킹은 고릴라 모드여서 그런지 팔이 진짜 진짜 길어요. 다리가 짧은 건지 팔이 긴 건지 모르겠는데 팔이 여기 첫 번째 바퀴까지 내려와요. 와, 이렇게 긴 팔로 킹콩처럼 우가우가 쿵쾅쿵쾅 가슴팍을 치는 모습도 볼 수 있다고 해요. 얼굴도 진짜 고릴라랑 비슷하게 닮지 않았어요? 우리 고릴라 특유의 콧구멍, 엄청 썩는 듯한 콧구멍 있잖아요. 하는 콧구멍이 이렇게 보이고, 그리고 베리가 좀 궁금한 게 아까부터 여기 방패에 있는 이거 봐봐요. 이거 곰 아니에요? 곰? 곰이 왜 있지? 이게 어떻게 나올지 너무 궁금해요. 다음 우리 호크아이! 호크아이는 매 카봇으로 이렇게 멋진 날개를 가지고 있어요. 밑에서 봤을 때는 자동차 앞 유리지만, 앞문이지만 짜잔! 여기는 황금색과 하얀색이 깃든 깃털이 이렇게 자세하게 있어요. 멋있죠? 그래서 위에서 보면 더 멋있어요. 날카로운 부리, 노란색 날카로운 매눈, 그리고 여기 자동차의 앞부분이 우리 호크아이의 꼬리가 됐어요. 그리고 신기한 게 옆에 이렇게 새들이 날아갈 때 이렇게 곡선 형태의 배가 잘 보이죠? 그리고 귀여운 앙증맞은 다리! 이걸로 콕! 나쁜 악당들을 찝어서 슝슝슝슝 데리고 갈 수도 있겠죠? 다음은 어우! 하울링! 원래 늑대 카봇은 어우! 트루가 있잖아요. 트루랑 또 얼마나 비슷한지 볼까요? 쫑긋 쫑긋 귀! 그리고 자세히 보면은 여기 은색 코가 있고요. 날카로운 송곳니도 보여요, 여기 옆에. 그리고 우리 트루처럼 귀여운 꼬리도 가지고 있고요. 늑대의 특징인가요? 약간 뒷발이 더 긴 것 같아요. 이렇게 고개도 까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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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딱. 오, 이렇게 하울링을 할 때 고개가 젖혀지는 모습까지.
완벽해. 그리고 하얀 양말을 신었어요. 아흥! 우리 타이거 붐! 이름이 타이거 붐이라 해서 딱 호랑이인 걸 알 수 있는데요. 우리 호랑이의 특징이 뭐가 있는지 살펴볼까요? 타이거 꼬리도 있고요. 생각보다 짧죠? 나중에 합체되면은 여기 손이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멋진 포즈를 취하고 있는 타이거 붐을 볼 수 있는데요. 뭔가 되게 용맹해 보이지 않아요? 포즈가?
앙!
우리 호랑이의 특징, 호랑이 줄무늬 같은 이런 갈퀴 얼굴에 있어요. 그리고 깜장색 코, 그리고 여기는 수염도 있고요. 또 사자랑은 다른 느낌이죠? 다음은 스터번! 스터번은 거의 지금 돌격하기 바로 직전의 포즈예요. 앞으로 쏟아져 있는데요? 우리 스터번은 황소라서 그런지 이렇게 소랑 말이 가지고 있는 굽이 있잖아요. 잘 표현이 되어 있어요. 여기랑 이 뒷발도. 오! 팔굽혀펴기? 하나, <laughs> 둘. 오, 포즈가 엄청 멋있죠? 그리고 여기 꼬리도 있고요. 무엇보다 우리 황소의 상징인 길고 용맹스러운 뿔! 그래서 황소하면 친구들 투구가 생각이 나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뭔가 정열적인 빨간색 눈이야. 다른 친구들은 다 노란색 눈인데 얘만 빨간색 눈이에요. 가! 돌격! 그럼 사파리세이버 합체 카봇으로 transformation!
나는 동물들이 위기에 처하면 어디든지 달려가는 사파리 세이버다. 나는 고릴라 카봇 드럼킹을 중심으로 타이거 붐이 오른팔, 호크하이가 왼팔, 스터번이 오른발, 하울러가 왼발에 합체한다. 나는 동물들의 수호신으로 동물 구조, 동물 보호, 동물의 권리를 지키기 위해 열심히 노력하지. 내 성격은 드럼킹을 닮아 현명하고 배려심이 많지만 누군가 동물들을 괴롭히면 화가 폭발하고 야성적으로 변한다고. 왼손에서 나가는 거대한 레이저 화살, 세이버 에로. 오른손에 든 부메랑이 커지면서 날아간다. 세이버 부메랑. 내 장점이라면 상대에 대한 친절, 약점이라면 지나친 친절이랄까? 이상으로 내 소개를 마칠게.
우! 사파리세이버 변신 성공! 우와, 진짜 멋있다. 친구들 이렇게 변신시키니까 베리 거의 앉은키만 해졌는데요. 우와, 오른손에 이렇게 멋있는 칼, 왼손에 이렇게 멋있는 활이 있고요. 우와, 이거 보니까 옆에 있는 우리 호크아이의 멋있는 부리 같지 않아요? 부리 같은 이런 활, 멋진 활이 있고요. 빨간색, 파란색, 노란색, 초록색 다 좋아할 만한 색깔이 다 들어가 있어요. 우와. 투구가 아까 봤을 때 호랑이 투구였잖아요. 그리고 이렇게 변신하니까 가슴팍도 생겼어요. 우와, 우와, 이렇게 움직여. 앙, 앙.
우와, 진짜 멋있다. 베리가 지금까지 봤던 합체 카봇 중에 제일 멋있는 것 같아요. 특히 베리는 뭔가 양쪽이 같아야 된다고만 생각했는데 여기 이렇게 또 양쪽이 다른 어깨를 가지고 있는 것도 뭔가 매력 있는데요. 옆에다가 망토를 두른 것 같아요. 슉! 호크하이의 매 날개의 모습이 위로 슉! 친구들, 여기에 동물 얼굴들이 몇 개나 있게요. 동물 모드에서 합체 모드로 다 변신한 거지만 오른쪽, 왼쪽 팔, 다리에 다 친구들의 얼굴이 나와 있어요. 여기는 하울러, 늑대 카봇, 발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오른쪽에는 우리 황소 카봇 스터번의 얼굴도 이렇게 나와 있고요. 오른쪽 팔에는 우리 타이거 붐의 얼굴도 이게 어깨 위에 이렇게 짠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 살짝 가려져 있지만 여기 호크아이의 얼굴도 짜잔! 그리고 또 새로 생긴 이 곰 얼굴, 호랑이 얼굴도 나와 있고요. 총 6개의 동물 얼굴들이 나와 있어요. 신기하죠? 그리고 이렇게 뒷모습도 볼까요? 뒷모습에는 왠지 여기 거북이 등껍질 같지 않아요? 뭔가 여기서 로켓 부스터 슝 이렇게 나올 것 같고. 그리고 다리 뒷부분을 보면은 여기는 온전한 차 형태의 루프 모습이 남아있어요. 그래서 이 차 모습이 이런 모습이었다라는 것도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우리 이 로보트가 카봇인 걸 알 수 있는 카봇 마크 엠블럼이 떡하니 있죠. 우와, 진짜 멋있게 있다. 게다가 여기에 이렇게 은색으로 칠해져 있어서 이번에는 카봇 마크가 짠 하고 잘 보이네요. 그리고 여기 이 곰 머리에 뭔가 루비 같은 게 박혀 있는데 여기서 뭔가 빔이 나갈 것 같지 않아요? 베어 빔! 크아! 옆에서 보면 이렇게 입을 쫙 벌린 모습. 사파리세이버 반가워! 악수! 우와, 크니까 악수하는 맛도 나는걸요? <laughs> 뭐야, 사파리세이버 너도 느꼈어? 설마 지진 난 거야? 무서워!
이거 무슨 일이 난 것 같군. 아무래도 사파리세이버 내가 출동해야겠어.
사파리세이버! 어디가! 나도 같이 가!